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저는 오늘 2부 예배를 이렇게 드리면서 올 한 해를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다 각각의 은혜가 있었을 줄 압니다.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것을 믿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자신을 한번 이렇게 되돌아봤어요. 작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암 수술을 마치게 하시고 무사히 잘 은혜 가운데 지금 이 자리에 와서 하나하나 인도해 주신 것을 생각하면은 정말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예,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어떠한 길로 어떻게 인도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가 계속 있기를 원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읽었던 말씀 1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울이 12장에 그러므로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앞장에 그 11장 후반절의 말씀과 연결을 하여 시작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는 크게 1장에서 11장까지 나누어지고요. 또 지금 우리가 읽은 12장에서부터 16장까지의 말씀을 이렇게 말씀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1장에서 11장까지는 하나님의 그 교리적인 그런 믿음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요. 또한 그 12장에서부터 16장까지는 그 바울의 그 실천적인 교훈을 시작을 하면서 믿음도 중요하지만 실천도 중요하다. 그 행함에 대한 말씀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바울이 실천적인 교훈을 시작을 하면서 쓴 말이 그러므로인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시험에 항상 많이 나오고 또 많이 사용하는 언어가 그 중에 무슨 말이 있냐면 이신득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신칭의라고도 하는데요. 즉 오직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라는 뜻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본래 인간은 죄와 사망의 그 권세 아래 놓인 그 절망의 존재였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문제가 해결된 의로운 자들로서의 자격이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아멘.
예, 여기서 바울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교리적인 교훈이 모두 끝나고 성도의 실천적인 교훈이 시작이 될 때 이 원인에 대한 결과를 나타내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을 한 것입니다. 왜 앞과 뒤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뜻에서 그러므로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믿음이 원인이 되어서 행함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다시 말해서 믿음과 행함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불가분의 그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때문에 그 시드니 케이브라는 사람은 무슨 말을 했냐면은 불에서 열과 빛을 분리시킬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믿음에서 행함을 분리시킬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그 기독교 신앙을 정의를 했습니다.
아멘.
예, 또한 세계 기독교사의 위대한 업적을 남긴 요한 웨슬리도 믿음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행위이다. 그것은 우리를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한다. 따라서 믿음이 끊임없이 선한 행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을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기독교 신앙을 받치는 두 기둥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죠. 예, 또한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기독교 신앙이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즉 그 믿음에 따른 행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믿는 것은 진리를 따라서 행해야 하는 것이죠.
아멘.
야고보서 2장 26절에 보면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하셨고요. 또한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20절의 말씀도 보면은 그들의 열매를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또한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은 그 행함을 열매로 비유하신 것이죠. 나무마다 각각의 열매를 맺죠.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우리가 영적으로 봤을 때 선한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악한 열매를 맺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행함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인생을 살면서 어떠한 열매를 맺는가를 하나님께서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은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믿음과 행함이 모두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는 그 수레바퀴의 두 바퀴의 원리와도 같은 것입니다. 어느 한쪽만으로는 수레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멘.
제대로 그 역할을 수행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두는 믿음과 행함의 두 바퀴가 균형을 이루는 기독교 신앙의 그 바른 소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의 결론적으로 야고보서 2장 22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어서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이를 바꾸어서 말하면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은 바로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그 원동력이라는 말입니다. 즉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 하여금 성도답게 살려고 하는 그 힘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아멘.
예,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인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생각을 할 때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결코 거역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예, 바울은 계속해서 말하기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우리 몸을 제물로 하여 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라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물은 죽은 것입니다. 그렇죠?
아멘.
그런데 여기서 산 제물, 산 제사를 말해요. 다시 말해서 제물은 죽음인 것이죠. 죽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산 제물, 이것은 논리적으로는 사실은 안 맞는 말이죠. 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날마다 살아있는 죽음을 드립니까? 그래서 날마다 우리 보고 성경은 죽으라는 거예요. 예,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음을 경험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산 제물로 드리는 삶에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이 가장 익숙한 제사는 무엇입니까? 그 당시에 제물이 뭐예요? 속죄제하고 번제 아닙니까? 그죠? 속죄제라는 것은 우리의 피를 쏟아서 그 피를 제단에 뿌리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고요. 번제라는 것은 우리를 흠없고 깨끗한 가장 귀한 제물을 통째로 그냥 불살라서 드리는 것이잖아요. 예. 결국 우리의 그 전부를 다 드리라는 것이죠. 예. 전부를 드리는 것, 날마다 드리는 것, 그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이죠. 우리를 날마다 부인하라는 것이에요.
아멘.
예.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과 하나도 다르지 않는 그러한 말씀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하실 때에 우리가 날마다 부인되는 삶, 날마다 자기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삶, 이게 산 제물로 드리는 삶인 것입니다.
아멘.
살아있지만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분에게서 부활된 생명으로 산다면 우리는 날마다 제물로, 산 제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여야 우리 몸을 거룩히 구별을 해서 산 제사로 드릴 수가 있습니까? 바울은 이에 대해서 세 가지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세대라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 곧 우리가 속해 있는 하나님 없는 인간 본위의 악한 풍습과 또한 타락한 생활 방식을 쫓아서 사는 지금 이 현 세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 우리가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길인 것입니다. 둘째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곧 타락한 세상의 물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새롭게 창조된 피조물로서 날마다 그 삶과 우리의 전 인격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셋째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곧 자기 본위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본위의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영적 예배란 구체적인 삶 전체 속에서 드리는 그런 예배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바울은 지금 일상의 구체적인 삶 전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릴 때에 이것이 영적 예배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과 또한 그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또한 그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보면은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아멘.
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 그 제사장 된 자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를 합니까? 크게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우선 첫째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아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철저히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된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그 제사장들로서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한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팽개쳐 두고 교회 봉사나 전도 사역에만 매달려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학업을 하든 또 직장 생활을 하든 아니면 사업을 하든 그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둘째는 세상의 중보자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제사장의 주요 임무의 하나였던 것처럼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범죄에 빠져있는 그러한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 기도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들의 복을 빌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된 삶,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예, 고린도전서 10장 31절과 베드로전서 2장 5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2장 5절에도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하고 온전하십니다. 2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성도가 자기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기 위해서 실행해야 할 그 최종적인 자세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하시고 온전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로마서 11장 33절과 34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신묘막측함에 대해서 서술하신 바가 있습니다. 즉 세상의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기쁜 뜻을 헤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본절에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언제나 선하고 온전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1절도 한번 보면 모든 선한 일에 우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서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부터 우리의 삶 전체를 제물로 드리는 살아있는 예배를 받기 원하십니다. 예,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소원을 만족시켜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된 자로서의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도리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우리가 변화를 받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분별해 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에서 이것들을 이루어낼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을 살아있는 우리의 영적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정녕 우리가 우리의 삶 전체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예배가 되는 그러한 신비를 체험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한 해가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피폐해진 우리의 삶, 또 영적으로 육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또한 갈 바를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전달되어져 가고 또 깨달아져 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 간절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새 힘을 얻고 또 강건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고 얼마 남지 않은 이 올해의 마지막을 유중의 미로 잘 마칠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시겠습니다.